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임인년 12월 31일 마지막 날, 지금 시간이 오후 5시 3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부산광역시 기장군 기장 앞바다 동해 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해변가에 아실리아 해변가 지금 나와 있고, 오늘 저희들 가족 우리 일남 이녀 그리고 부부 해서 5명이 우리 기장 아난티 힐튼 부산에 오늘 1박 2일로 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데가 아난티 힐튼 부산, 지금 왼쪽이 아난티 힐튼 부산 호텔이고 오른쪽이 코버 리조트입니다. 힐튼 리조트. 지금 그리고 저 힐튼 호텔 밑에 저 보이는 데가 지금 온수 풀장 수영장, 야외 수영장에서 지금 수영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이따가 저녁에 이제 우리 늦둥이 공주하고 실내 수영장에 같이 갈 예정이고요. 지금은 저녁 먹기 전에 아실리아 해변길을, 해안길 지금 산책을 하러 제 아내하고 우리 늦둥이 공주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공기도 맑고 그동안 좀 날씨가 춥다가 오늘 오후부터는 많이 풀려서 지금 나들이 하기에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저희들이 오는 기간에도 연말 또 신년 해맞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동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었고, 지금 기장 해변 파도 소리, 너울 바다에 해변가 바다에 부딪히는 소리 좋습니다. 야, 동해 바다가 끝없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호텔에서 나오기 전에 저쪽에 이제 서쪽 해넘이, 저희들 마운틴뷰에서 제가 일몰하는 해넘이 영상도 찍었는데, 밖에 이제 해변 산책도 하고 저녁도 먹고 또 이제 야경도 즐기고 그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자갈 부딪히는 소리 바스락바스락. 22년 임인년 마지막 날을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해변가 모습. 지금요 우리 힐튼 호텔 아실리아 해안 해변 도로를 산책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지금 여기 온수 풀장 지금 수영하는 분들 계시고, 좋습니다. 2022년 임인년 12월 31일 마지막 날, 부산 아난티 힐튼 부산은 해변에서 소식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